안녕하세요. 비트코인과 함께 성장하는 성장코인입니다. 본격적으로 소개드리기 전에 채널 성장하면 좋은 이벤트 많이 들고 오겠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제 텔레그램 채널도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에드작은 수이가 공식적으로 언급한 Birds입니다. Birds는 수이 네트워크에서 빌딩하고 있는 텔레그램 게임 프로젝트입니다. Dogs가 바넨에 상장된 뒤에 언급드린 동물농장 에어드랍 중 하나인데요. 수이 공식 계정에서도 이 프로젝트를 언급해줬고 단순 airdrop이 아닌 알을 레벨업 시키고 벌레를 잡는 등의 요소가 있어 괜찮아 보입니다. 영상 더보기 링크를 통해 텔레그램 봇으로 들어가신 뒤에 앱으로 들어가줍니다. 알을 업그레이드하면서 키우는 게임으로 처음에 task tab에 가셔서 할 수 있는 모든 미션을 진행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원래 탭에 가서 수이 월렛은 연동하거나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출석할 때 소량의 수이 가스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해당 수이 월렛에 0.1 수이를 입금해주고 매일 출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ask tab을 보면 지갑에 5 수이 이상, 수이 체인에 5 USDC 이상 deposit하면 Birds를 추가로 주니 참고해주세요. 이제 알을 업그레이드하면서 알 주변에 돌아다니는 애벌레를 클릭해서 잡아야 합니다. 애벌레의 경우 하루 6번 4시간마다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오전 9시부터 4시간씩 새벽 5시까지가 등장을 하는 시간이고 등장 뒤에 90분간 존재하며 벌레를 클릭해도 잡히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애벌레의 경우 마켓에 판매가 가능하고 구매도 가능합니다. 20레벨 이상 때는 알이 새로 바뀌게 되면서 애벌레가 Birds 먹이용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수이가 공식으로 shout-out을 해준 프로젝트이니 꼭 참여하셔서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자세한 내용이 나오면 텔레그램에서 공지하겠습니다. 오늘은 텔레그램 봇을 통하여 무료로 누구나 쉽게 채굴할 수 있는 airdrop으로 Birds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천천히 따라하시면 쉽게 진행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에드작이 나오면 계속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해서 제가 텔레그램에서 프로젝트들을 팔로업하면서 지속적으로 소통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암호화폐 시장과 에드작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제 텔레그램에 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장코인이었습니다.